하나님은 우리를 개별적인 존재로 각각의 독특성을 갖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독특성을 잘 발휘하여서 공동체를 위하여서 헌신하고 섬길 수 있는 공동체가 되는 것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온 마음으로 어, 온전히 사랑하여져서 어, 이 이웃이 그리고 다른 구성원들이, 다른 가족이, 나의 친구가, 어, 나의 이웃이 나와 다르지 않고 내 몸과 같이 여기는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사랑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는 헌신을 해 주셨습니다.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그저 그, 어, 내어주심으로 인해서 그러한 사랑의 헌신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하나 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존재로 변화되었지요. 하나님의 그러한 희생이 아니었으면, 그러한 사랑이 아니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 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삶으로, 어, 그러한 또한 실천으로 행하여서 우리에게 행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아 누렸기에, 우리가 그렇게 구원받았기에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 또한 하나님과 하나 되어져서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우리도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를 위해 죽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으로 그 사랑을 의지할 때, 그 사랑을 바라볼 때 우리가 어, 그 사랑을 실천하고 행할 수 있는 것이지요. 나를 내어줄 수 있는 것이지요. 또한 중요한 부분 하나는 우리 각자를 각각 독특하게 다르게 창조하신 것처럼 우리의 죄도 각각 가지고 있는 죄도 전부 다 다르지요. 이 죄의 문제로 인하여서 이 공동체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이 공동체 안에서는 나의 죄를 숨기지 않고 용기 있게 정직하게 드러내고 인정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참된 사랑의 희생의 사랑을 우리가 행하고 보여줄 때 자신의 죄를 드러내 보이는 것, 나의 죄를 인정하는 것, 나의 죄를 어, 고백하는 것, 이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게 되지요. 나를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해 준다는 것을 알게 되면 어, 우리 아이들은 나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비난하거나 또한 내가 이렇게 죄를 지었다고 해서 나를 미워하거나 싫어하거나 나와의 관계를 끊을 것이다 라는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나를, 부족한 나를 인정해주고 수용해 주신, 어, 준다라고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우리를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우리에게 이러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또한 인정하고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 함께 노력할 수 있는, 함께 도울 수 있는 이러한 신뢰로운 관계, 진정한 사랑의 관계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지요. 자녀가 나에게, 부모에게 이렇게 정직하게 그리고 자신을 내어 보일 수 있는 이러한 관계가 되려면, 그리고 참으로 사랑하여서 어, 순종할 수 있는 관계로 나아가려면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의 죄를 고백하고 인정하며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그렇게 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서 사랑을 실천하고 보여주는 것이 먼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온전한 어, 정말 신뢰로운 정말 사랑으로 하나 되는 관계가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적 관점에서의 공동체성을 이야기하기 전에 어, 서양적 관점과 동양적 관점을 비교하면서 개인만을 중시하는 것 또는 집단만을 중시하는 것의 문제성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했지요. 자, 현대 사회는 이렇게 양극단적인 식, 어, 관점을 취하기보다는 사실 어, 개인을 중시하면서 개인의 유익에 어, 더 유- 개인의 이익에 더욱더 유익이 되기 때문에 이 공동체성을 추구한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조금 더 어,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라고 생각이 듭니다. 즉, 공동체성을 추구하긴 하지만 이것이 자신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공동체성을 추구하는 것이지요. 어, 그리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이러한 질서, 어, 법칙, 규칙을, 어, 법을 강조하고 그 한도 내에서 그 법을 어, 지키는 한도 내에서 개인들의 자유를 어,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개인은 각각 어, 개인주의적인 이러한 어, 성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자신에게 유익이 되기, 어, 유익이 되기에 어, 공동체성을 추구하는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면 나에게도 해가 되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이 공동체성을 추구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나의 유익을 위해 공동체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어, 공동체를 바라보는 근원적인 어, 그 본, 공동체의 본질, 공동체를 이루는 그 근원적인 그 마음의 중심이 전혀 다른 개인의, 어, 개, 개인의 유익과 이익에 있기 때문에 이것은 건강한 공동체성을 형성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중심의 공동체성과 어, 인간 중심의 이러한 공동체성이 어, 어떻게 근본적으로 다른 것인지 좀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살펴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공동체의 근원은 바로 어, 삼위일체의 삼위이신 하나님이 사랑으로 하나 되심과 같이 어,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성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근원은 바로 사랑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인간 중심의 공동체성에서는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그 근원이 바로 개인의 안정과 나의 이익을 위해서 이 공동체의 질서와 어, 공동체의 공동체성을 추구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근본적인 근원적인 차이점에 의해서 공동체성은 서로 다른 특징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어, 사랑으로 하나 되는 이러한 공동체성은 모두가 각각 개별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계획하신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중요한 구성원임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주님 주신 독특함을 통해서 서로가 배우고 서로를 통해 성장하게 되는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개인의 안전과 이익을 위해서 공동체성을 추구하게 되는 공동체성의 특징은 어, 조건적인 공동체성을 추구하는 것이지요. 나에게 유익이 될 때 그 공동체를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능력에 그리고 그 사람의 조건에 따라서 어, 위계 질서가 능력, 어, 그 우열 관계가 다 어, 나누어지지요. 그래서 각 사람의 대, 어, 독특성, 어, 으로 그 사람을 존중하는 의식보다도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우월한지, 그리고 누가 나보다 나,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열등한지 이러한 어, 우열 관계로 자신들을 그 공동체 안에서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그리고 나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도구화한다는 특징을 어, 가지게 되는 것이지요. 따라서 공동체에 대한 책임 의식 또한 어, 사랑을 기반으로 하는 공동체성은 온전히 서로를 신뢰함으로 자신의 그러한 연약함들을 어, 인정하고 또한 어, 다른 사람들의 그러한 능력들을 받아들이며 어, 그래서 서로 가진 독특한 능력으로 서로 협력하고 돕는 것을 추구함으로써 하나 되는 공동체를 어, 신뢰하며 서로 돕고 서로 헌신하고 섬기는 공동체를 추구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게 공동체의 책임을 감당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서로의 사랑을 믿기 때문에 서로 서로 더욱더 연약한 점을 나의 연약함으로 인식하고 돕고 돕고자 하는 것이며 헌신함으로써 서로를 세워줌으로 함께 세워져 가는 것을 추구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어, 이렇게 개인의 이익과 안전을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공동체성을 추구하는 것은 어, 이렇게 공동체에 피해, 피해를 가하는 행위를 할 때 처벌의 기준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 공동체의 책임을 하려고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공동체가 유지되지 않으면 나에게 피해될, 피해가 되고 나의 이익에 대해서 손해가 될까, 그것이 두렵기 때문에 공동체의 책임을 다하고자 하는 어, 것입니다. 이렇게 공동체에 대한 서로 다른 근본적인 어, 이해의 출발로 인하여서 전혀 다른 공동체성을 추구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동체, 이, 우리 인간이 발달하면서 점점 공동체가 확장되어져 간다라고 앞에서 그림을 통해서 말씀드렸어요. 나로부터 이제 가족, 친구, 우리 동네, 우리나라, 세계 여러 나라, 이렇게 여러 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날마, 매번 이러한 인식을 아래에 이렇게 여섯 가지 정도 정리된 인식을 어, 갖고 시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공동체에 속하도록 창조하여 주셨습니다. 엄마 아빠를 통하여서 첫 번째 공동체, 가족 공동체에 속하고 점점 더 그 공동체는 확장되어져 가지요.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중요한 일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각자에게 다른 독특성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 공동체 안에서 한 몸 된 지체로서 우리의 역할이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개별적인 위치가 저마다 그 독특성으로 인해서 주어지는 것이며 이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연약한 점, 부족한 점, 죄성 이러한 것들을 해결하고 또한 또 더 성장해 나가도록 어, 하나님은 이렇게 이러한 목적을 위해 우리에게 공동체를 허락한 것입니다. 따라서 또한 이 공동체에 우리가 함께 하기 위해서는 함께 우리가 서로 지켜야 될 규칙, 어, 예절, 예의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가는 것이 필요하며 이 공동체 안에서 내게 주신 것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연약함들 이러한 것들을 어, 나의 희생, 나의 섬김을 통하여서 돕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그러한 역할들을 감당하도록 능력을 주셨다라는 걸 인식하고 자신의 능력 그리고 어, 함께 어, 그들과 우리 공동체의 구성원들과 함께 하나 되어짐을 추구하는 것, 이것이 필요하다는 것, 요렇게 이러한 여섯 가지 개념 정도를 우리가 모든 공동체성 안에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마다 이러한 인식을 가지고서 섬김과 희생과 또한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리고 사랑으로 신뢰하는 이러한 공동체를 이루어 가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는 모든 어, 태어나면서부터 공동체에 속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요. 그리고 이 공동체는 점점 확장되어져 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제일 처음에 속하게 되는 가족 공동체에 이 하나님의 성경적인 관점의 공동체 인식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족 공동체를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라보는 것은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공동체의 근원이 사랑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하여서 가족의, 어, 가족의 공동체성을 이루게 되는 그 근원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자신을 내어주신 것과 같은 그러한 공동체성을 가족 안에서 추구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하여서 가족 안에서 어, 이루게, 이루어지게 되는 어, 특성은 각자가 가족마다 가진 감정, 생각, 욕구, 의지, 능력들이 모두 다 다르지요. 그것을 존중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을 존중하고 인정할 뿐만 아니라 이것을 하나님의 주신 계획과 하나님이 어, 선물하여 주신 것으로 어, 이것을 인식하여서 소중히 여겨주고 이것을 수용하는 태도로 어, 각자에게 주신 것들을 어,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이고 어, 이것을 인정하고 어, 귀히 여겨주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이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가지고 있지요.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도 어, 상대방이 어, 우리의 가족들이 이러한 나의 죄를 비난하고 어, 그것으로 인하여서 나를 처벌하거나 어, 또한 어, 나에게 불이익을 줄 것이라는 이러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될 때, 즉 사랑으로 우리 가족은 나를 감싸주고 긍휼히 여기고 용서해주고 어, 내가 이 문제를 이겨낼 수 있도록 나를 도와준다라는 이러한 사랑을 어, 인식하게 될 때 이 죄의 문제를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고 인정할 수 있고 어, 이 죄의 문제를 이겨내기 위해서 함께 노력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가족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변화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결국 가족 공동체의 책임을 다하게 되는 것인데요. 가족 공동체 안에서의 책임은 서로 하나님께서 주신 특성을 가지고 서로를 섬기는 것이며 아버지께서 주신 사랑으로 어, 자녀를 사랑할 때 그 사랑에 반응하여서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게 되는 이거 이 순종은 자발적인 순종이 되는 것이며 그리고 인격적으로 존중하여 줌으로 이 순종이 따라오게 된다는 것이지요. 즉 회복의 단계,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셨을 때 우리와 맺고자 하셨던 이 사랑과 순종의 관계를 가정 안에서 회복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창조, 타락, 구속, 회복의 이 기독교적인 성경적인 가치관이 이 가정 안에서 이렇게 회복되어지고 어, 하나님께서 주신 가족 공동체로 인식하고 그 안에서 정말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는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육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교육 방법으로는 유대인의 교육 방식인 하브루타에 대해서도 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교육학자들이 이것을 어, 교육 방법으로서 제시하고 있는데요. 하브루타의 본질적인 어, 의미와 목적, 그리고 그것을 우리 삶에 어, 적용, 하브루타의 교육 방식을 삶에 적용함에 있어서 중요한 이제 실천 어, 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을 좀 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어, 질문을 하는 것, 그리고 유아들이 어, 부모에게, 그 어른들에게 질문하는 것에 그러한 중요한 의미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